자, 단국대 22년도 11번부터 풀어보면은 지금 적분 영역이 타원이야. 타원이니까 우리는 이제 원으로 넘어가는 변수 변환을 해야 돼. 근데 저 이중적분 계산할 건데 지금 잠깐 저걸 쪼개 보면은 3 나가지. 이렇게 돼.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계산 처리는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 y1제곱이잖아. y1제곱이니까 지금 이 적분 영역이 d란 말이야. D. 그래서 d의 면적에다가 면적 곱하기 면적이야. D의 중심에 y좌표를 곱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근데 지금 제 타원이니까 중심의 y좌표가 0이란 말이야. 이게 0. 해서 이건 그냥 0으로 처리하면 돼. 0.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지. 우리 이제 변수 변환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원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3x를 뭐 u, 그 다음에 2y를 v 이렇게 넘어가야겠지. 그럼 그때 야코비안 필요하니까 야코비안은 이제 x에서 u로 넘어가니까 그리고 x를 v로 이런 이제 야코비안이 필요하겠지. Y를 v로. 구해보면 x를 u로 미분하면 저기 넘기고 미분하면 3분의 1, 0, 0, 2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야코비안이 6분의 1이 나와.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보면 x에다가 지금 3분의 u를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x에 3분의 u를 집어넣으면 9분의 u제곱 야코비안 6분의 1 dv du. 그리고 영역은 적분 영역은 이제 이렇게 치환하게 되면은 이렇게 치환하면 적분 영역은 d star라고 하자. D star는 이제 u제곱 플러스 v제곱은 a라고 하는 얘로 둘러싸인 원이 되겠지. 원이 적분 영역이 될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마무리는 이걸 다시 이제 원이니까 극좌표로 변수 변환해야겠지. 54분의 1에다가 u에다가 r 코사인 세타를 대입하면은 제곱, 여기도 제곱인데 야코비안 또 r 붙으니까 세제곱 되고 dr d 세타가 돼. 세타는 0에서 2파이고 반지름 루트 a까지. 루트 a의 반지름. 요게 지금 27분의 8파이라고 했잖아. 이거 계산하는 거지. 계산해서 이제 a 찾는 거야. A. 자, 54분의 1 일단 나가 있고 r로 적분하면은 여기가 4분의 1에 r 4승이니까 a 제곱 되고, 자, 코사인 제곱 세타는 그 왈리스를 쓰게 되면 왈리스 2분의 1, 2분의 파이에 0에서 2파이니까 4배 해주고 그게 지금 27분의 8파이야. 파이 파이 날라가고 4 4 날라가고 <clears throat> 그럼 이제 a 제곱은 27분의 8에다가 자, 저 넘어가면 54 곱하기 4 넘어갈 거야. 약분 한번 해보자. 9, 3, 27, 9, 6에 54. 맞나? 9, 6에 54. 3, 1에 3, 3, 2, 6. 그럼 여기가 8의 제곱이 돼. 따라서 a는 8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그 답은 4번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자, 넘어가자. 다음에 12번 볼게. 12번은 그냥 이제 우리 둘러싸인 영역에서의 선적분이라서 이건 그린 정리 쓰는 문제죠. 그린 정리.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시계라는 거야. 그림 잘 보면 시계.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고 시작하자. 자, 그럼 그린 정리 쓰게 되면은 엇갈리면서 미분하면 x로 미분하면은 y, y로 0이니까 그냥 이거네.
그냥 y라 쓰자. Y에 dy dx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 둘러싸인 영역을 d라고 해서 그 영역 d를 이제 여기 이중적분에 잡아줘야겠지. 저거 잡아서 적분할 건데 이게 보니까 y 1승이다. Y 1승이니까 중심좌표 이용하면 되겠다. 그럼 d의 면적에다가 y를 적분하는 거니까 중심의 무슨 좌표? Y좌표. 마이너스, 자, 2분의 1 곱하기 넓이 구하는 거다 지금. 1 곱하기 1 곱하기 중심의 y좌표는 여기 지금 0, 1,0이고 여기 지금 0,1이잖아. 무게중심 구하는 거지. 여기 원점이고 무게중심은 3분의 y좌표를 다 더하면 되지. 꼭지점의 y좌표. 그럼 다 더해봤자 1이야. 답은 마이너스 6분의 1에서 이제 2번이 답인 것 같아. 이렇게. 자, 그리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자. <clears throat> 자, 13번. 13번은 이제 공면적 구하는 거지. 이 함수의 이 영역에서 공면적 구하는, 공면의 넓이니까 공면적. 공식이지. 루트 공식이 뭐야? 1 플러스 x로 미분해서 제곱, y로 미분 제곱에 dy dx. 이 공식이죠. 적분 영역 잡아주고 그러면 루트, 자, 이게 이제 z나 마찬가지야. 1 플러스, 자, 미분하고 제곱하면 4x 제곱, 미분하고 제곱하면 4y 제곱에 dy dx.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다음 영역 잡을 건데 영역이 지금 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 번 더 극좌표로 넘어가야 돼. 루트 1 플러스 4r 제곱에 야코비안 붙고 dr d세타. 그럼 세타의 범위는 0에서 2파이, r은 0에서 3까지 이렇게 되겠죠. 자, 적분은 뭐 어려운 적분 아니니까 여러분들 해봐요. 얘가 지금 어떻게 돼? 1 플러스 4r 제곱에 몇 승? 2분의 1승이지? 그럼 이거 미분한 거 밖에 걸려 있으니까 2파이는 따로 빼내고 이제 세타 적분하는 거 2파이대로 미리 적분한 거지. 곱하기 적분하면 1 더하면 여기다가 2분의 3 되니까 역수 3분의 2에 1 플러스 4r 제곱에 2분의 3승에 미분하면 8r인데 저기 8 없으니까 8분의 1로 약분시켜주고 0에서 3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계산 잘 마무리해봐. 하면은 이게 6분의 파이에 37 3, 37 루트 37 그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야. 정답은 1번 이렇게 되지. 1번. 자, 다음 문제로 가자. 다음 문제. 자, 14번. 14번은 이제 면적분 문제인데 잘 읽어보면은 지금 이제 얘하고 얘네들로 둘러싸인 영역이라고 했거든. 그럼 이거는 폐곡면이야. 폐곡면. 둘러싸인 영역. 폐곡면. 폐곡면에서의 우리 변적분이니까 발산정리 쓰는 거지. divergence F 구하고 dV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어떤 입체가 있을 거고 입체를 E라고 하자. 그래서 발산정리 일단 쓰게 되면은 x로 미분, y로 미분, z로 미분 해봐. x로 미분하면 3y, 4y 이렇게 되고 여기 0 되지. 그래서 7y가 돼. dv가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저 영역을 잘 잡아주기 위해서 그림을 잠깐 그려보면 이 영역이 어떤 상태인지 그림 한번 그려봐야겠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x축, y축, z를 하자.
그래서 지금 대충 보면 그림 중에 뭐가 있냐면 지금 z는 1-x제곱이 있어. Z는 1-x제곱이 xz 평면에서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z는 1-x제곱을 그린 거지. 여기 이제 1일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일 거고 여기가 이제 1이겠지. 자, 그럼 이제 이 포물 기둥은 이제 이렇게 쭉 나오게 될 거야. 앞으로 이제 이렇게 뭔가 이제 응? 비닐하우스 마냥 이렇게 쭉 나오겠지. 응? 이런 식으로 나와서 뭐 여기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을까? 대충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지. 왜냐면 지금 보면 y는 0으로 둘러싸야 되고 xy 평면. 그러니까 얘는 zx 평면 얘기하는 거고 얘는 xy 평면 얘기하는 거니까 두 평면으로 둘러싸인 영역이니까 일단 저렇게 포물 기둥 앞으로 쭉 나올 거야. y축 방향으로. 자, 그런데 이런 평면이 있지. 얘는 이제 z로 정리하면은 z는 이제 2-y라는 평면이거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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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z를 2-y. 그러면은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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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니까 저게 z 2- 한 이 정도 지나갈 거고 2. 그래서 이제 요 이런 식으로 평면이 지나가겠지. 여기 뭐 여기 2라고 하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평면이 지나가면서 위쪽으로 여기 이게 뚜껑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대충 이런 느낌. 뚜껑. Z는 2-y니까 저 둘러싸인 거니까 끝까지 가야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잘려가지고 이제 이게 덮고 있는 뚜껑이 되겠지. 그래서 아래쪽으로, 그지? 그래서 어쨌든 대충 잘리면 대충 여기 이 아래쪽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지? 어쨌든 입체가 저렇게 된다는 거지. 이제 Z는 아니 이제 얘가 Z는 2-y라는 이제 뚜껑이 되는 거야. 뚜껑. 어쨌든 대충 저렇게. 그럼 우리 입체 잘 잡기만 하자. 자, 그러면 여기서 7y에 이거 내가 볼 때는 ZX를 밑바닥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Y를 좀 높이로 보고 Z랑 X 평면을 에서 밑바닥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 왜냐면 ZX 평면에 지금 보면 저게 이제 그림을 안으로 다 집어넣으면은 얘가 이제 어디로 들어오겠어? 저거 ZX 평면으로 다 하면은, 아, 이게 그림이 내가 좀 계속 보면서 이상하다 느꼈는데 좀 다시 안 그리게 미안. 이거를 정확하게 지금 에이 뭐 그림이 뭐 어쨌든 자 봐봐. 여기서 여기 X축, 여기 지금 Y축이란 말이야. 그럼 아까 Z축에서 저쪽으로 지금 이제 포물선이 이렇게 있었지. 여기 1은 맞아. 그리고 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것도 맞아. 이렇게 나올 거야. 나오고 뭐 이렇게 되겠지. 쭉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을 거야. 그러면은 아까 다시 여기가 아 간지러. 여기가 이제 2고 여기 2라고 치자. 그럼 이제 얘가 둘러싸인 부분이잖아. 소리 이게 넘어가면 안 되겠다. 이제 이렇게 끊겨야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끊겨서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평면이 있는 건데 그 평면의 부분이 여긴 거야, 여기. 그래서 지금 여기겠다 정확하게. 이렇게 돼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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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나고 이런 느낌이지. 뭐 이런 대충 이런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 그럼 얘를 지금 우리가 이제 ZX를 밑바닥으로 봐야 될 것 같아. 그게 이제 저 구간 잡기 편할 것 같아서 ZX 평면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 포물 저 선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저쪽으로 다 찍어 눌러. 저기 ZX를 밑바닥으로 보고 찍어 누르면 열로 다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ZX 평면에서의 범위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z는 0에서 2차 함수까지, 0에서 2차 함수까지. 그러면 z는 하고 쓰면 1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이제 y의 범위 잘 봐. y는 이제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고 있지. 기울어진 평면까지 여기 시작해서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Y의 시작은 어쨌든 ZX 평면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0이야. 0. 0이고 어디까지냐면 요 앞에 보이는 요 평면까지지. 아까 잘린 요 평면. 그 평면이 요거란 말이야 지금. 쟤를 y는 하고 쓰면은 2-z가 돼. 2-z. 그래서 여러분이 적분을 맡길 테니까 이거 열심히 적분해봐. 적분하면은 어려운 적분 아니다. 15분에 184 나올 거야. 구간 잡는 것 때문에 한 거니까 보도록 하고. 자, 넘어갈게. 15번. 15번은 뭐 너무 쉽지. 이거는 특성방정식에 나와 있는데 특성방정식에서 요 자리가 trace에 마이너스 붙인 자리잖아. Trace 이걸 A라고 한다면 저 행렬의 trace를 얼른 구해보면은 trace가 지금 8 플러스 A야. 그럼 trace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trace니까 trace가 15란 얘기지. 따라서 A는 7 이렇게 나오겠다. 답은 3번. 자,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16번. 16번은 우리 뭐 찾는 거야? 표준 행렬 찾는 거다. 이거 많이 알려줬다. 이거 진짜. 이거 1, 1, 0 쓰고 이거 1, 0, 1 쓰고 이거. 이거 쓰는 거지. 0, 1, 1 쓰고. 여기 이제 뭐 써? 1, 1, 3, 마 1, 2, 4. 쓴 다음에 자, 어떻게 하는 거다. 이거 말로만 할 거다 이거. 얘가 뭐가 될 때까지 기본행 연산하는 거야? 단위 행렬. 얘가 요 자리가 단위 행렬이 될 때까지 기본행 연산을 해. 그 기본행 연산할 때마다 여기도 계속 똑같이 왼쪽에서 했던 기본행 연산을 오른쪽에 그대로 계속 똑같이 적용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단위 행렬이 되면 그때 여기지. 이 부분을 전치시키면 그게 표준 행렬이 되는 거였지. 그 내가 구해보니까 해봐야 돼. 여기가 이렇게 단위 행렬이 되잖아 결국에. 그럼 여기가 그걸 기본 연산을 똑같이 왼쪽에 했던 걸 오른쪽에 적용하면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럼 이걸 뭐 해주면 돼? 전치시켜주면 돼. 전치. 그럼 결국 표준행렬은 1, 마이, 0, 3, 2, 1 이렇게 해서 다 원소를 더하는 거지 지금. 다 그냥 더하자 눈으로. 더하면 여기 지워지고 4, 5 나오는 것 같아. 5. 정답은 4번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해보고 넘어갈게. 자, 17번. 17번은 일단은 얘 행렬식을 내가 아까 구해봤거든. 여러분 저 행렬식 사우루스 이용해서 구하든지 뭐 알아서 한번 구해봐봐. 행렬식이 마이너스 1 나와. 그럼 행렬식을 구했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0이 아니란 얘기야. 그럼 얘는 가역이지. A는 가역. 그럼 여기 양변에 A의 역행렬을 곱해. A의 역행렬을 앞에다가 뭐 곱하든 뒤에다 곱하든 여기다 곱해야 돼. 여기다 곱해 역행렬. 응? 양변에 역행렬을 곱해주면은 얘가 2의 a가 되지. 그 마이너스 여기는 단위 행렬이 돼. 자, 문제에선 단위 행렬을 2라고 했지. 이게 단위 행렬이야, 이게. 항등행렬이. 같은 말, 단위 행렬 같은 말이야. 그럼 여기는 플러스 a 역행렬이 돼. 우리가 구하는 게 trace b란 말이야. 그럼 trace의 2a 마이너스 단위 행렬 플러스 이거 되지. 그럼 trace는 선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쪼개질 수 있죠. 2a. 그다음 trace 단위 행렬 플러스 trace a 역행렬 이렇게 돼. 그러면 trace라고 하는 건 대각선의 합과 같이 주대각선의 합이랑 같으니까 주대각선을 다 더해. 여기 다 더하면 이게 얼마냐면 14가 나와. 14. 그래서 여기는 2 곱하기 14가 되고 마이너스 단위 행렬의 trace니까 3 by 3이기 때문에 3 되지. 그다음 여기가 봐봐. A의 만약에 고유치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게. 그러면 trace A는 고유치의 합과 같지. 그지? 그럼 이게 지금 현재 얼마였던 거야? 이게 14였던 거야. 14. 근데 여기 밑으로 와봐, 밑으로. 우리 역행렬의 trace 있지. 역행렬의 trace는 결국 고유치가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일 거 아니야. 역행렬의 고유치는. 그럼 이걸 다 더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통분해봐. 이렇게 되고 분자가 통분 잘 해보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우리는 역행렬의 trace를 이걸로 구하면 돼. 그럼 알파 곱하기 베타 곱하기 감마는 A의 고유치를 다 곱한 거란 말이야. 그럼 A 고유치 다 곱한 게 바로 행렬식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그 다음에 요거 우리 공식 있었다. 이 공식 뭐였어 이거? 어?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곱하고 5, 이렇게 곱하고 40, 이렇게 곱하고 8 빼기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4 더하기 이렇게 곱하고 3 더하기 이렇게 곱하고 0. 이 공식이지. 이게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이 부분. 그러면 여기 얼마야? 여기가 45, 50, 3 빼기 7이 되니까 46 되는 것 같아. 46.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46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거 잘 계산해 보면 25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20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되는 거지. 다음 문제 넘어갈게. 그 다음 18번. 18번은 이제 변수 분리 미방인데 뭐 어떻게 이제 해봐야지. 이거 이제 얘를 y에 마이너스 정리하면 알지? x 앞에 모으고 y 앞에 모으면 넘기고 곱하니까 sin ln x에 dx. 그러면 여기 넘기면 여기가 y 제곱에 dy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제 뭐 해야 돼? 지금부터 양변을 적분하는 거지. 적분. 적분할 건데 이 부분은 바로 적분이 좀 힘드니까 lnx를 한번 t로 치환할게. 그럼 여기서 x는 2의 t제곱이 되고 dx는 2t dt가 되지. 그러면 적분을 다시 하게 되면 sin t 여기가 어떻게 돼? sin t에다가 dx가 2t dt로 바뀌지.
여기 적분하면 3분의 1에 y 3승 플러스 c 붙겠지. 자, 그럼 이거 적분하게 되면 오일러 공식 있지? 2분의 2의 t에다가 sin t 마이너스지. 사인이면 코사인 t. 자, 오일러 적분 공식 쓴 거야. Y 3승에 플러스 c가 되지. 그럼 우리 뭐 여기서 지금 이제 x가 1일 때 t가 0 뭐 이거 이용해도 되는데 그냥 다시 돌릴게. 나는 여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그냥? 이게 지금 x가 1일 때 y가 1이란 얘기잖아. 그럼 x가 1이면 t는 얼마야? 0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t에다 0을 집어넣어. 그러면은 2분의 1에다가 0 집어넣으면 코사인 0 1이니까 마이너스 되고 y 여기 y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1 집어넣어야 돼. 그럼 3분의 1 플러스 c가 돼. 따라서 c는 넘기면 얼마가 되나? C가 얼마 되니? 3분의 1 넘어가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5가 되나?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6분의 5가 되는 것 같아. 계산하면 지운다 밑에 파란색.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이거를 y는 2라고 정리를 최대한 해보자. 그럼 이제 이거 넘기고 3 곱하자. 2분의 3에 2의 t에 sin t 마이너스 코사인 t에다가 플러스 자 6분의 5 넘어오고 3 곱했으니까 2분의 5가 될 거야. y 3승. 그리고 우리 다시 x에 관한 식으로 돌려야 돼. X에 관한 식으로 돌리자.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아까 요거지. 뭐 집어넣어야 돼? X t 자리에 다시 이거 다 집어넣자. T 자리에 집어넣으면 여기가 2분의 3에 t에 lnx 들어오니까 여기 그냥 뭐가 돼? X 되고 sin lnx 빼기 코사인 그냥 lnx 이렇게 플러스 2분의 5에 y 3승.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여기 이제 x에다 뭐 집어넣는 거야? 2의 3분의 파이 제곱을 집어넣는 거지. 자, 그러면 2분의 3에 3분의 파이 들어가지. 2의 3분의 파이 x에 2의 3분의 파이 들어오고 여기 집어넣으면은 3분의 파이 내려오니까 2분의 여기가 루트 3 마이너스 1 되는 것 같은데 플러스 2분의 5는 y의 3승. 양변의 3분의 1승에서 그 적절히 잘 찾아야 돼. 2분의 3은 집어넣어버리고 안으로 집어넣고 양변의 3분의 1 하게 되면 답이 이건 것 같은데 딱 봐도. 그지? 맞지? 응. 그래서 답은 4번. 4번. 자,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19번이야. 19번은 이건 진짜 여러분들 해야 돼 이거. 진짜. 이거 3계 코시잖아. 3계 코시. 3계 코시. 그럼 어떻게 돼? T, t-1 보조 방정식이 t-2 플러스 뭐 5. 이건 뭐 내가 하나, 답지가 하나, 너네가 하나 다 똑같아. 어? 우리 엄마가 도 똑같죠? 플러스 8은 0. 여기 정리해봐. 그럼 정리하면 이게 t 플러스 2에다가 t제곱 플러스 4가 나오고 단국대가 이렇게 좀 한 번씩 빡센 걸 내줘. 계속 공수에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들 마음이니까. 2i 이렇게 되지. 그럼 이제 해. 작성해. Y는 C1의 상수계수니까 아, 예, cos니까 x의 마이너스 2승 가고 플러스 실수부 0이다. 그러면 이제 x 0승 가고 C2의 코사인 cos니까 ln 가야지. ln 2ln x 이렇게 플러스 C3의 사인의 2ln x 하고 이제 뭐 어떻게 뭐 어떡하긴. 내 걸 보지 말고 초기 조건 대입해가지고 C1, C2, C3를 구하세요. 구하시고 대입하세요. 그럼 답이 1번 나올 거야. 이건 그렇게 해. 알겠지? 그렇게 해. 자, 20번 보자. 자, 20번 열린 미방인데 이거 라플라스로 한번 해볼까? 봐봐. 이게 지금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뭐야? 이 식이 의미하는 게 x prime t, y prime t, 1 마이너스 2분의 1, 2, 1 이렇게 되지. 이런 뜻이지. 이런 뜻이다. 그럼 얘는 뭐야? x 빵, y 빵, 1, 1 이런 뜻이야. 그럼 우리가 이걸 구하는 거란 말이야. x 2분의 파이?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예를 들면 이게 x의 2분의 파이란 얘기고 이게 예를 들면 y의 2분의 파이란 얘기야. 자, 그래서 나는 보기 1번부터 4번까지를 다 더해봤어. 다 더해봤더니 1번하고 3번이 똑같아. 그지? 더했더니 똑같아. 그래서 뺐어. 즉 나의 목표는 지금부터 이걸 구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거 빼고 이거에서 이거 빼고 이거에서 이거 빼고 이거에서 이거 빼니까 다 달라. 다 다르거든. 그래서 나는 목표를 이걸로 잡았어. 이 덩어리를 한 번에 구해야겠다. 일명 전문 용어로 합치기지, 합치기. 합치기인데 빼기로 가야지 보기가 다 다르더라고. 그래서 뺄 거야. 자, 그럼 봐봐. 너네 이제 요 식이 처음에 아마 처음일 테니까 라플라스로 하는 게 봐봐. 요 식이 이렇게 볼 수 있지. x prime 은 x 플러스 2y로 볼 수 있고 y prime은 저 전개하고 있는 거지. 여기가 x 플러스 y로 볼 수 있지. 자, 이거를 넘겨봐. 그럼 이게 넘어가면 예를 들면 여기가 x prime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는 0이고, 아, 2y 넘어오지 말자. 잠깐만. 여기가 이렇게 되지. 그 여기는 넘어가면은 얘가 y를 또 냅둘까? 마이너스, 잠깐만, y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아이씨, 왜 안 써져? y prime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이렇게.
Y prime 이렇게 넘어간 거야. 자, 양변에 라플라스를 씌워봐. 양변 라플라스 씌워봐. 이거 따로 이거 따로 라플라스 씌워봐. 그럼 라플라스 씌우면 저 미분 들어가 있으니까 s 곱하고 라플라스 x 마이너스 x 0이지. 그럼 x 0이 지금 1이다. 문제에서 1은 2배 라플라스 y 돼. 이게 일단 봐봐. 보면 이게 빠른 방법이 있어. 이게 여기도 1 되고 나 저거 하나 빼먹은 것 같아. 여기 중간에. 다시 할게. 이 부분까지 라플라스 씌운 게 요거고 그 다음에 빼기 라플라스 x는 2 나가고 라플라스 y 되지. 여기는 빼기 라플라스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라플라스 x가 되지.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다 모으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얘를 넘겨. 한 번에 넘길 거 그랬나? 자, 넘기면 이렇게 되지. s-1에다가 마이너스 2. 자, 이것도 넘겨. 그래서 얘랑 얘랑 라플라스 쓰게 되면은 x를 먼저 써야 돼. x. 그럼 규칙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라플라스 x, 라플라스 y. 이렇게. 그리고 저 1 넘기자. 1, 1 이렇게 되겠지. 요 1을 넘겨 저쪽으로. 요 1을 넘겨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x를 먼저 써야 되니까 2분의 1이고 여기는 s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자, 행렬로 만든 거야. 잘 봐봐. 그지? 응. 그러면 이 연습이 된 사람들은 라플라스로 연립미방을 풀겠다 라면 이제 이 부분이 한 번에 오면 좋지. 이 부분이 한 번에 오면 좋아. 결국 이 부분이 어떻게 한 번에 오는 거야? 응? 처음에 있던 요식 있지? 요식에서 한 번에 올 수 있어. <laughs> 여기다가 이거 역행렬 걸어서 넘기면 돼. 역행렬. 역행렬 걸어서 넘기고 저기다 이제 S 빼기로 넘어가고. 일단 봐봐. 이렇게 했어. 한 김에 마무리하자. 이렇게 한 김에. 그럼 난 지금부터 뭘 구할 거냐면 여기서 라플라스 x, 라플라스 y. 자, 이 행렬을 다시 넘겨봐. 넘기면 역행렬이니까 여기 행렬식 들어가지. 마이너스 다시 플러스 1 되고 분의 1. 행렬식 역행렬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고. 자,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2 이렇게 되지. 여기는 1, 1 돼. 오케이? 여기가 S 얘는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 플러스 1을 분의 1에다가 행렬 행렬 해봐. 그럼 이제 행렬 그럼 S 플러스 1 되고 행렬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S 마이너스 1이니까 S에 맞나 모르겠다. 잠깐만, 내가 계산 아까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코가 나오네 이게. 여기가 S 마이너스 2분의 3 맞지? 행렬하면 2분의 3 돼 이렇게. 맞지? 자, 그러면 아 간지러워. 자, 위에를 잠깐 지우자. 위에를 지울게. 자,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그치? 우리 구하려고 하는 게 지금 여기서 내가 이걸 구할 거야. 라플라스 x 마이너스 라플라스 y를 구할 거야. 일단 구하고 얘기할게. 자, 그럼 이걸 구한다는 건 둘이 뺀 거지. 뺀 거니까 결국에 여기서 얘네 수를 빼는 거야. 어? 뺀 걸 한 번에 구할 거니까 합치기로. 합치기로 한 번에 구할 거거든. 그러면 앞에 완전 제곱식 있던 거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이거 둘이 빼봐. 둘이 빼면은 s가 사라지고 2분의 5가 돼.
2분의 5가 돼. 그럼 이거의 역변환을 구하는 거야. 이거의 역변환. 역변환을 구하면 그게 xt 마이너스 yt야. 왜냐면 라플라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있었던 걸 라플라스는 선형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따로따로 들어갈 수 있잖아. 그래 이게 같은 거야 지금. 같은 거니까 이게 지금 이거라 보면 돼. 다시 요게 이거야. 그 역변환을 가하면 xt 빼기 yt가 한 번에 구해지지. 자, 이거 역변환하면 어떻게 돼? 2분의 5 숫자 내려오고 자, 2에 마이너스 플러스 t 생기지. 그러면 이제 s제곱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sin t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거 한 번에 구한 거야. 그리고 여기다 우리 뭐 집어넣네? 우리 원래 목표가 뭐였어? 이거였지. 그럼 t에다 뭐 집어넣어? 2분의 파이. T에다가 2분의 파이를 집어넣게 되면은 2분의 5에 2에 2분의 파이 끝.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보기를 다 빼. 빼면은 1번이 그게 나올 거야. 1번이 이게 나올 거야. 1번. 답은 1번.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